연중 제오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광안성당 주임 신기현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왔다가 그분의 제자 몇 사람이 더러운 손으로, 곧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본디 바리사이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은 조상들의 전통을 지켜 한 움큼의 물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으며 장터에서 돌아온 뒤에 몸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이 밖에도 지켜야 할 관습이 많은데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상을 씻는 일들이다. 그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사야가 너희 위선자들을 두고 옳게 예언하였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 너희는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다. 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너희의 전통을 고수하려고 하느님의 계명을 잘도 저버린다. 모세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리고 아버지나 어머니를 욕하는 자는 사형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누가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제가 드릴 공양은 코르반, 곧 하느님께 바치는 예물입니다 하고 말하면 된다고 한다. 그러면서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하게 한다. 너희는 이렇게 너희가 전하는 전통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폐기하는 것이다. 너희는 이런 짓들을 많이 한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언제나 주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혹시 그리스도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우선적인 것, 가장 본질적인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과분하게도 죄인인 우리를 찾아주신 하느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미를 드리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사랑 자체이신 하느님께 참된 신앙을 드러내고 사랑을 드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신앙의 핵심이나 본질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교만할 대로 교만해져서 진지한 자기 반성이나 쇄신 작업과는 담을 쌓은 바리사이들을 엄중하게 질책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정결례와 관련된 세부 규칙의 부당함과 비인간성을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정결례는 한마디로 몸을 씻는 것과 관련된 규칙입니다. 바리사이들은 이 정결례에 관한 규칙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었습니다. 예를 들면 시장에 갔다가 귀가했을 때 아주 엄한 정결례 규정이 적용되곤 했습니다. 물론 외출했다가 손 씻는 일은 위생적인 측면에서 볼 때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권장사항일 뿐이지 의무조항이 될 성질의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나 바리사이들, 별것도 아닌 손 씻는 예식은 목숨 걸고 지켰지만 정작 중요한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가르침은 소홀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일에는 나 몰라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정통 유다 신앙인이라고 자처했습니다. 스스로 잘났다고 죄 없다고 깨끗하다며 어깨에 힘을 주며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제대로 하느님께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진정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 무엇이 본질적이고 무엇이 비본질적인 것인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그들에게 하느님께 대한 참된 신앙의 체험은 힘들었을 것입니다.
반면 솔직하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자신의 부족함과 나약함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며 스스로 죄인임을 밝히는 사람들에겐 분명 그 누구보다도 하느님과 깊은 관계 안에서 그들은 무한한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를 깊이 체험하는 신앙의 삶을 가꾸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역시 나의 연약함을 하느님께 온전히 맡기고 굳건한 신앙의 삶 안에서 하느님의 충만한 은총과 자비를 받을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